아, 장난감이 너무 많아. 금방 죽어버리지 말라고. <laughs>
그냥 조금 빠르더라도 그냥 넘기게 할게요. 이거 괜히 딱 맞춰서 간다고 씨 자꾸 하다가 터지면 지뢰 이,
그게
미리 폭탄을
일.
로프 때문에
깔아놓았지.
그치.
딱 맞추는 게 좋긴 한데.
보축 줘요. 일 번. 일단 최대한 해볼게. 이 번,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도망칠 곳은 없대.
일 조 맞으세요.
고추님,
고추님 좀 이따가 들어가면 안 돼요. 똑같이.
파란색 얌,
정확히 명중시켜주지.
포지키라고,
바람구멍을 뚫어주지.
나오다 은호.
다시 은호,
넘어와.
이런 거고,
번지로 만들어 주마. 네 차례야.
이렇게 오른쪽 가고.
땅이 울린다.
좀 깨지 좀 말아봐, 이거. 이거 안 깨도 되는 클만 넣어놨는데 왜 자꾸 깨, 이거. 깨지 좀 말아봐. 하단 좀 하고.
불타는 주먹을 받아라.
냉탕 앞으로 붙어요. 원딜 앞으로 좀 붙어요, 이거. 원딜 힐러.
허리가 부서진다.
저 포춘 잘 가야겠다.
이제 손가락총,
통의 통로.
은호. 손가락 좀 은호.
이 애송이들은 내가 처리할게.
넘어와. 어, 잘 넘어와.
편한 대로 했지.
지뢰 삼, 이, 일. 바닥 봐요.
복수해주마.
바닥 봐요, 바닥. 무적해줘. 일 번. 다음에 이 번. 삼 번. 벅 킬해줘. 벅 킬해줘, 벅.
도망칠 곳은 없대.
이 조 맞으세요.
벅 킬해줘. 무적도 이거 같이 맞아주고. 포춘 들어가면 안 돼요. 포춘 들어가면 안 돼.
해골까지.
포춘 들어가면 안 돼.
좀 더 위로 올라, 좀 더 위로, 죽여, 해골까지 더 올라오라고, 올라오라고.
아이, 올라가, 좀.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로.
조심하세요.
이게 반대로, 반대로 무빙했네. 올라오란 걸 반대로 생각했나 보네.
널 위해 준비한 한 벌이다.
밖으로 뛰세요.
바람구멍을 뚫어주지.
괜찮아, 저 정도면 뭐.
넘어와.
내 차례다. 번지로 만들어 주마. 네 차례야.
이 감옥 위치 잘 보고.
이거 좀 이따가 바닥 진짜 좁거든. 잘 밟아야 돼, 냉창 대상자들 이거.
땅이 울린다.
전방시전. 일 번 차단.
불타는 주먹을 받아라.
전방시전. 밀쳐내기.
냉창 준비하고.
음, 경고 주고.
바닥 밟고 갔다 와요. 이 사십일 퍼센트까지 빼봐.
제가 여기 있을게요. 오케이, 오, 은호님. 마음이 맞았던 것 같아요.
손가락손 준비하고.
전방시전.
강챙이.
팽창 들어갔고.
딜컷, 딜컷, 원딜은 쫄쳐, 원딜은 쫄쳐, 원딜은 쫄쳐. 냄새 딜해, 이제.
바닥 조심하세요.
근딜 냄새 딜해.
바닥 조심하세요.
자, 블러드 주고.
물약 다 먹고.
원딜도 냄새 딜해, 이제. 원딜도 냄새 딜해. 양권은 그냥 냄새 딜해. 저거 쫄 왔다리 갔다리 해야 그냥.
단계 전환.
백중이 뭔지 보여주마.
얘 보이지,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좁다. 이거 잘 밟아라. 이거 좀 이따가.
아니면 저기 열두 시 쪽에 거기 활용해도 돼요.
아, 진짜 욕심 좀 내지 말라고 몇 번 말해, 진짜.
아예, 예. 일단 불바닥 쪽으로, 불바닥 쪽으로.
오른쪽.
바닥 조심하세요.
저놈들 놀랐을 거다.
전부 줘요.
다시 불바닥 쪽.
백중이 뭔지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아니, 죽으면 자기만 손해인데 왜 자꾸 죽는 거예요, 대체?
바닥 조심하세요.
아, 예. 일단 집중, 집중. 끝까지, 끝까지.
딜 봐.
이 단계.
너도
삼, 이, 일. 보축, 삼, 이, 일. 보축 줘요. 일 번. 다음에 이 번. 다음에 삼 번. 포춘 힐해줘. 다음에 사 번. 냉장 갔다 오고.
냉창 보고.
야, 내가 바닥 밟을 테니까 갔다 와.
오, 한 개 더 발표했어, 한 개 더 발표했어.
아, 진짜.
일단, 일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봐.
위치 잘 잡고, 위치 잘 잡고.
힐업 되나? 해봐, 해봐.
어, heal up 됐어, heal up 됐어.
잘 벌려.
전방시전.
강챙이 뭐 하나 먹어요, 강챙이.
도망칠 곳은 없다.
일, 일 번 차단.
로켓 저게 나왔네. 너 맞지 마라, 드라고. 너 괜히 왔다가.
전방시전.
나오고.
나와서 원딜들이 딜해. 나와서 원딜들이 딜해, 저거.
바닥 조심하세요.
원딜들이 딜해.
괜찮아, 괜찮아. 냄드 붙어주고. 손가락총, 그, 냄드 정면 조심해요.
힐업 해주고.
냄드 정면, 손가락총.
여기 이거 이쪽에 맞추는 거야, 손가락 좀.
전방시전.
지뢰 하나 지금 밟아줘, 강칭. 밟아줘. 다 밟아, 다 밟아.
응, 이제, 이제.
지뢰 밟아, 지뢰 밟아. 냄새 밑에. 됐고. 이중사에서 내가 맞을게, 맞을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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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저 팽창 넣었어.
나비 전부 해줘. 나비 전부 해줘, 저거.
준비한 한 번이다.
마거잡이, 칠호기, 칠호기. 다 붙어, 이제 다 붙어. 다 붙어. 냄새 쪽으로 다 붙어. 일로 다 붙어. 일로 다 붙어. 지뢰.
지뢰 천천히 이동하는 거, 천천히.
삼. 천천히 이동하는 거야, 천천히.
지뢰 바닥 밟아요.
이동, 천천히 이동, 천천히 이동, 천천히 이동, 천천히 이동, 천천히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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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불 옆에 있어. 이거 대포목이랑 이런 거 다 해줘.
생존기 다 눌러, 생존기 다 눌러, 생존기 다 눌러.
냉탕 발만 담그고 냄새 지뢰. 발만
엠드질, 엠드질.
바닥 조심하세요.
담그고 그 지뢰 뒤에서 냄새 지뢰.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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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괜찮으니까 해봐. 아, 진짜 힘들어.
즐거웠다.
머버지 나왔네. 다행히.
생에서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니, 봐봐. 이거 다 살면 잡는다고 몇 번 말해. 왜 이렇게 딜을 욕심을 내.